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찬송을 받으실 유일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베소서의 내용은 일 장에서 삼 장은 기독교 교리이며 사 장에서 육 장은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교리의 핵심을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삼 절에서 육 절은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찬송하리로다. 육 절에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라는 것이다. 찬송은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이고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찬송은 믿는 자가 드려야 할 마땅한 의무입니다. 찬송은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는 찬송은 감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찬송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깊은 감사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또한 받은 은혜와 평강에서 출발합니다. 찬송은 물질적인 것을 뛰어넘어 정신적이고 감성적이며 영적인 것입니다. 찬송은 절대로 이방신이나 우상, 사람에게 올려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찬양을 받으시 합당하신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셔야 합니다. 사탄은 찬양을 담당하던 천사장이었는데 자신의 피조물인 분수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처럼 찬양을 받으려 하다가 타락하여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성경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도 헤롯 왕도 자신이 하나님처럼 착각하다가 하나님처럼 찬양받다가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찬양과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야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청소년 시절에 회개와 눈물로 주님께 많은 찬송을 올려드렸던 그 시절을 다시금 재현하고 싶었습니다. 그 중에 많이 불렀던 찬송가가 삼백육십팔 장이었습니다.
가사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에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마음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이 절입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마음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삼 절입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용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사 절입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마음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오 절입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후렴입니다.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이 나의 힘이 되고 내 만족함이 됩니다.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이 나의 힘이 되고 내 만족이 됩니다. 아멘. 이 찬송에서 나의 연약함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울고 유혹과 세상 물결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울고 또한 주님의 그 은혜와 능력을 더 필요해서 울었던 시절이 생각납니다. 찬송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을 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하늘의 특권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고 은혜와 평강을 주시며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사용해 주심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찬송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기도와 말씀, 은혜와 평강이 메마르면 찬송이 나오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자의 척도는 감사와 찬송, 찬송과 감사입니다. 입술에서 감사, 마음에서 감사, 삶에서 감사와 찬송이 계속 흘러나와야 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할 이유가 너무나 많지만 오늘 말씀에 의하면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찬송을 받으셔야 할까요? 첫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신령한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복과 신약시대의 복은 공통점도 있지만 차이점도 있습니다. 세상의 복과 신령한 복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은 세상적인 복은 눈에 보이는 것이고 물질적이며 일시적입니다. 언젠가는 다 사라집니다. 신령한 복은 눈에 보이지 않고 영적이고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 것입니다. 신령한 복은 세상적인 복이 아닙니다. 이기심과 욕심, 정욕과 만족을 채우는 것도 아닙니다. 신령한 복은 사탄의 달콤한 유혹과 속임도 아닙니다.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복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 주님을 사랑하는 자, 주님과 함께하는 자, 주님과 연합된 복입니다. 신령한 복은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영원히 썩지 않는 복입니다. 또한 성령 안에서 온갖 좋은 복을 말합니다. 우리는 복에 대한 개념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기복신앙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세상에서 돈 잘 벌고 부자 되고 땅 넓히고 성공하고 출세하며 아들, 딸들이 잘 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하고 장수하면 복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지옥 가면 예수님 밖에 있으면 저주요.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천국 가면 복인 것입니다. 물론 부자되고 건강하며 오래 사는 것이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월급 많이 받고 승진하며 자영업, 자영업과 사업이 번성한 것도 또한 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밖에서 죄와 불의에서 누리는 것은 복이 아닙니다. 신령한 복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세속적인 것도 물질적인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가난하게 사는 것이 복일 수도 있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사는 것이 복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빨리 죽는 것도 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어떻게 사는 것이 복입니다.
죄 지으면서 오래 사는 것보다, 예수 안 믿고 오래 사는 것보다 예수님 잘 믿고 말씀대로 살다가 빨리 죽는 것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결혼도 안 하고 젊은 나이에 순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셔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칭찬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또한 서른세 살 젊은 나이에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부자가 장수하는 것이 복이라 하지 않습니다. 소극적으로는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에서도 성공하는 자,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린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허물을 사함을 받고 죄의 가리움 받은 자가 복이 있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로 죄 용서함 받고 허물을 덮어 허물의 가리움을 받은 자가 그 사람이 복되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까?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과의 관계에서 말씀 아래서 누리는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복이 있나니. 이런 삶이 우리 예수님이 사셨고 예수님과 관계에서 오는 것이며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진정한 복이 있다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신령한 복은 예수님 안에 있는 복이요 하늘에 속한 복입니다. 예수님과 바른 관계이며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과 연합된 자가 가장 많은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적인 복을 뛰어넘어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해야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해야 이유, 아버지께서 찬송을 받으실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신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 보십시오. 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선택해 주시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노아, 아브람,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열두 제자, 사도 바울 등을 선택하신 것처럼 죄인이었고 보잘것없었던 저와 여러분을 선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선택이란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단순히 내 행동이나 내 노력과 공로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나에 대한, 여러분에 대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먼저 찾아오셔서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선택했다고 찜해 주실 것입니다. 요즘 일 인 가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있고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고 결혼하기도 하고 이혼하기도 합니다. 암이나 기타 병으로 사별하기도 하고 돌싱이 되기도 하고 별거 부부로 살기도 하며 재혼하기도 합니다. 정말 다양한 시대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선택받기도 하고 버림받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제까지는 친구였는데 오늘은 원수가 됩니다. 필요할 때는 이용했다가 필요 없으면 버려버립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미치도록 사랑하다가 오늘 갑자기 죽도록 미워합니다. 어제의 만남이 오늘의 이별이 되기도 합니다. 아침에 안녕했는데 저녁에 서늘한 죽음이 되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한 번 택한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람을 사랑했다가 미워했다가 좋아했다가 싫어했다가 선택했다가 버렸다가 가까이 했다가 멀리했다가 변덕쟁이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성실함이 한결같습니다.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한번 택하였다면 죽을 때까지 버리지 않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죄인, 이 못난 자, 벌레 못하도 못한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예수님 안에서 창세 전부터 찜해 주셨습니다. 감히 나 같은 자를 선택해 주시다니, 나 같은 자를 사랑해 주시다니, 나 같은 자를 구원해 주시다니, 이 얼마나 감사입니까? 이 얼마나 감동입니까? 이 얼마나 눈물이 납니까? 하나님 아버지 찬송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선택해 주셨을까요? 우리가 잘나서 예뻐서 남들보다 뛰어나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 절에 보니 우리로 사랑 안에서, 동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일방적인 사랑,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높고 우주보다 큰 그 사랑, 조건 없는 변함없는 사랑, 희생적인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 하나님 아버지의 본질은 사랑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하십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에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보내주시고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었을까요? 사 절에 보니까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 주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해서 또 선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를 지었거나 수치스러운 사실이 드러났을 때 얼마나 창피합니까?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숨고 싶지 않습니까? 정말 이것을 감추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먹물같이 검을지라도 가그에 말할 수 없는 수치와 창피, 도무지 내어놓을 수 없는 그 허물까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요 은혜요 선택하심입니다. 내 의로는, 내 공로로는 절대로 거룩하고 흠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우리 같은 죄인을 단번에 거룩하고 흠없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은혜 찬송 부르주고 싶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기에, 선택받기 위해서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와 세상 사람과 달리 이제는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도덕적으로 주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힘드시죠? 고달프시죠? 속상하시죠? 어려움이 많으시죠? 괜찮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 내가 너를 변함없이 사랑한다. 너의 이름을 잊지 않겠다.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단다. 사람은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를 불렀고 너를 택했고 너를 세웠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를 창세전에 선택하였노라. 내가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아버지의 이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왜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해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찬송을 받으실 이유가 뭘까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는 날 동안, 천국 가는 그날 동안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셨고 나를 선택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영원히 찬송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죄인, 못난 인간, 죄와 허물밖에 없는 더러운고 타락한 존재를 무엇이 예뻐서, 무엇이 사랑스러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신령한 복과 선택해 주신 복을 받아 누리면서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송과 경배와 감사를 오 세세토록 받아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